안녕하세요. 월간조선 정혜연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이제 혜연 선배랑 같이 찍는 건 좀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 그 최근 원로 열다섯 명과 현직 교수 여덟 명이 함께한 대규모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원로 열다섯 명의 이름만 들으면 시청자분들이 다 아실만한 분들인데요. 김성수 전 대한성공회 대주교, 이홍구 전 국무총리, 이종찬 전 국정원장, 김진현 전 과학기술처 장관, 김종인 전 청와대 경제수석, 김황식 전 국무총리, 김학준 전 동아일보 회장 등 평소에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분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이 세미나에 저희가 끝까지 참석하고 독자분들께 소개를 할 만한 내용은 월간조선 구월호에 게재를 했습니다. 이게 월간조선이 참석한 게 아니라 냉정히 얘기해서 이제 정혜연 기자가 참석을 한 거죠. 어, 이와 관련해서 참석한 우리 정혜연 선배한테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뭐 제가 참석한 게 월간조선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예.
그 동아시아 그 문제를 그 전문적으로 다루는 니어 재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이 니어의 니어제, 니어는 뭐냐면요.
음.
노스의 N, 그리고 이스트의 E, 아시아의 A, 네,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F, 그러니까 이제 그 앞 글자를 따서 니어 재단이라고 한 거죠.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North East Asia 문제 연구소다라는 겁니다.
어, 네네. 아, 네네. 어, 어, 어.
그 산업자원부 장관을 지냈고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민주당 비례대표 의원을 지낸 정덕구 전 장관이 이천칠 년에 설립한 연구소입니다.
네. 음, 네.
그 지난 유월 이십구일에 출범 십오 주년을 맞아서 한자리에 이제 원로분들, 참 이분들 한자리에 모이기 좀 어려우신 분들이잖아요.
음. 네. 그쵸. 조단만 들어봤는데도 모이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모였네요.
네. 이 열다섯 명이 무려, 어, 네 시간이 넘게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음. 음.
이 자리에서는 정치, 경제, 사회, 외교, 뭐 노동, 과학, 북한 등 뭐 모든 이슈들이 나왔는데요.
음.
저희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추려서 소개를 좀 하고자 합니다.
음, 네.
그 이제 교육 부문을 맡으셨던 그 김도연 박사는 그 서울대 공과대 학장을 지내시고 이천팔 년에 어, 교육과학기술부 장관, 그리고 이제 이천십일 년에는 장관급인 국가과학기술위원회 초대 위원장을 지낸 그 학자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명박 정부 때 교육 정책을 총괄했다고 보면은 좀 이해가 쉽겠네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이분은, 이분의 주장은 문과, 이과부터 없애라는 겁니다.
어, 네.
그, 이 김 장관에 따르면요, 천칠백오십 년부터 이천 년까지는 산업 문명 시대이기 때문에 그때 최대 그 메리트는 균일한 품질을 이제 대량 생산을 해야 되는 거였고, 거기에 맞는 교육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교육을 하기 위해 고등학교 때부터 학생을 이과형, 문과형으로 나누었다는 거죠.
음.
이제 효율적으로 이들을 교육을 시켜야 하니까요.
음.
하지만 더 이상은 이제 산업 문명 시대도 아니고, 또 이런 목표는 수명을 다한 지 벌써 오래됐다. 그리고 어떻게 한 인간을 너는 문과, 너는 이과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있느냐.
음, 음, 음.
이 경계부터 이것부터 그냥 없애라 라는 얘기입니다.
뭐 사실 뭐 이건 또 딴 얘기인데 이제 제 친구 중에 공부를 무지 잘하는 친구가 있는데 걔가 이제 이제 정치외교학과를 가는 게 이제 좀 꿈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문과죠, 정외과는.
네.
그런데 이제 부모님이 다 이제 서울대 나오셨는데 부모님이 이과신 거예요.
네. 네.
뭐 이과에서 연구원이셨어요, 서울대학교.
네. 네.
그래서 이- 내 뒤를 이어서 너는 이과를 가야 된다 해서 이과를 갔어요. 갖고 친구가 아마 점수가 뭐, 뭐 연대나 고대는 갈 정도 점수였는데 그러니까 워낙 관심 없는 분야를 가게 되니까 이렇게 좀 성적이 별로 안 좋아.
어. 그렇죠.
이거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컴퓨터 쪽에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기자를 했으면 저보다 훨씬 뭐 제가 잘하는 건 아니지만 훨씬 잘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만약에 문과나 이과가 없었으면 좀 더 괜찮 이 사람 걔 제 친구 입장에서는 좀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 굉장히 안타까운 얘기고 그다음에 요즘은 그 "문송합니다."라는 말이 유행이잖아요.
어. 아, 문과라서 죄송합니다입니까?
네, 그렇죠. 왜냐하면 기업들이 인제 아예 채용 공고에 문과 자체를 내지 않기 때문에 "문송합니다."라는 그런 용어가 나왔고
어. 네. 아, 문과를 안 뽑는 건가요?
거의 뭐 아예 그 지원 문과 안 뽑는다 그러는 게 아니고 지원 요건에 이과를 써 놓는 거죠.
아, 네. 이, 이, 아, 어, 그렇네.
뭐 이공계, 전자공학 계열 이렇게 그게 안 뽑는다는 소리죠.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제 주변에 그 고등학생 그를 둔 학부형은 제가 이제 저도 무의식적으로 뭐 혹시 뭐 문과야 이과야 이렇게 물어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문과라는 건 없어. 얘는 문과여도 무조건 이과 가는 거야 라고 하는 학부모들이 있거든요.
음. 어, 아, 제 친구 <laughs> 겨, 상황이랑 좀 비슷하네요.
그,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아마 김도연 장관의 얘기를 좀 귀담아 들을 만한, 음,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그 김 장관은 문과라고 해도 훨씬 과학기술을 많이 알 수 있고 또 이과여도 어, 학부에서 인문계 지식을 많이 아는 인재로 키울 수가 있다.
음, 네,
특히 전공이라는 것은 대학원 가서 결정하는 것이지 학부 교육을 뭉뚱그려서 시킨다고 해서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특히 그렇다 보니까 문과 전공도 너무 많아요.
음,
무슨 어학 하나를 해도 정말 무슨 정말 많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또 공과대학들도 또 공과대학이 잘 팔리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과학이 너무 학과들이 많아서 요즘은 어디 뭐 정원 미달이 그렇게 많잖아요.
네, 음,
그런데 인구가 주니까 또 십 년 전에 다 예측된 문제인데도 일단 만들었으니까 또 꾸역꾸역 또 운영을 해나가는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런 차원에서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구절절 다 맞는 말씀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고등학생 또는 이제 중학생한테 이제 무슨 과를 갈 것이냐라고 이제 그때부터 결정을 하는, 하라는 건 이제 너무 그렇죠.
사실 잘 몰라요.
과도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아, 문과를 가면 내가 싫어하는 수학이랑 과학을 안 해도 된다.
네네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이과를 가는 분들은 아, 그럼 내가 이제 언어 영역, 이제 국어를 좀 더 등한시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국어를 잘해야 이제 이제 다 전체적으로 잘해야 되는데 이제 수학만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고 언어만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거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한 분야만 잘해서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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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어렵죠.
예.
음.
그러니까 기자도 국어도 잘해야 되지만 수학도 잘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뭐 선배처럼 어디 뭐 경제 이런 분석도 하고 그래프도 보고 뭐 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김 장관은 이제 수능 문제, 수능 이제 바꿔야 된다고 당연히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이 말씀하신 걸 한번 들어보면 이것도 또 좀 약간 새로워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네네.
어, 김 장관 얘기는 수학을 가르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오랫동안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다.
음, 음, 예.
그러니까 한 문제를 오래 생각해서 풀어냈을 때의 그 희열, 그리고 또 그것이 이제 그 굉장히 어떤 개인에게 굉장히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성취감을 주고 또 그게 연구다.
음, 네. 음, 네.
그런 훈련을 받아야지만 오랫동안 무언가를 연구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 쉽게 말해서 좀 그 인내심이랄까요?
음,
그 수학 문제를 통해서 그런 인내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네. 어, 네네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수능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오 분 이상 생각하지 말고 다른 문제로 넘어가라. 그걸 찍고 넘어가라.
그쵸. 그러니까 점수가 중요하니까. 아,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팔십 분 안에 이걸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 모르면 찍어야지 한 문제를 붙잡고서 열심히 고민하는 것을 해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 시험입니다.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것은 이제 산업 전형적인 예전 패턴이고 아이들은 정말 시간을 헛되게 쓰고 있다.
음.
이 교육, 그러니까 정답을 찍기 위해서 그냥 계속 학원에서도 교육을 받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선배 영어를 잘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수능 점, 수능 영어 점수는 예상외로 좀 받았어요.
<laughs>
전 영어를 엄청 못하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수능을 잘 볼 수 있는 거죠.
그 테크닉을 계속 배우는 거죠.
방법이 있는 거죠. 예, 그 패턴을.
그렇죠. 그렇죠.
음,
거기다 이제 이런 부분도 말씀을 하셨어요. 총장 직선제 같은 거 그거 건드려야 된다. 근데 총장 직선제가 이게 되게 오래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김도연 장, 요즘에 이제 완전히 이렇게 그 구체적으로 이제 완전히 이제 settle, settle down이 됐는데, 직선제를 하려면은 인기 투표를 해야 되고 약속을 남발하게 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김도연 장관이 굉장히 <laughs> 최 기자 야구 좋아하니까 적절한 분석을 해주, 그 비유를 해주셨는데, 대학 총장을 직선제로 하자는 건 프로야구팀 선수들이 모여서 그 안에서 감독을 뽑자.
어, 음,
그거랑 똑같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다 같이 똑같이 나눠 먹자. 그러니까 밖에서 뭔가 특별한 사람을 데리, 모시고 오거나 초빙하거나 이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철, 이게, 이게 쉽게 말해서 총장 직선제는 이제 이게 뭐 눈치도 많이 볼 수밖에 없고, 그렇죠?
그럼요.
예, 뭐 그러니까, 예,
그 총장 선거를 하려면 딱 저기 요즘 학생들도 자기들도 달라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권력.
어.
거기다가 이제 뭐 용역회사, 그다음에 뭐 청소하시는 분들도 다 나도 한 표라 그러시니까 이건 정말 어마어마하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
예. 음.
이사회가 당연히 결정해야 되는 거를.
사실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이게 교육감 문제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전 교육감을 투표로 뽑는 거는 반대를 하고요.
네, 저, 예.
만약 투표로 뽑는다면은 시도지사와 러닝메이트 개념으로 나와서 정당을 보고 이렇게 뽑아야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번에 서울 교육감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대표적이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예. 그, 그렇죠.
이거는 좀 교육 문제는 굉장히 저도 공감되는 내용이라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네네.
또 김도연 장관은 교수들 정년 보장도 좀 없애야 된다.
네, 하여튼.
현재 보호가 너무 강하다.
음. 아, 네.
아니, 현직 교수들이 어떻게 몇 달씩 소위 캠프라는 곳에 가서 이십사 시간 일을 할 수가 있나?
음.
겸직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정년 보장 때문이다.
네.
더더군다나 구의회 의원들만 돼도 박사학위 논문들이 하나씩 다 있다.
음.
도대체 그 양반들은 언제 박사학위 논문을 쓴 것이냐?
어.
뒤져보면 거의 다 표절이다. 결국 지도교수와 이건 대학의 잘못이다.
음.
라고 굉장히 맞는 말씀이죠.
아, 그러니까 완전히 진짜 엄청 맞는 말씀이시네요.
음.
예, 맞습니다. 하여튼 뭐 정치권에서 폴리패셔들이 너무 이제 많은 게 사실입니다. 이제 일례로 이제 조국 전 장관도 오랫동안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타이틀을 이제 갖고 있었고요.
그렇죠.
뭐 그만뒀네 안 뒀네 뭐 최근까지 논란이 있었죠. 뭐 월급을 받았네 말았네.
네, 그렇죠. 네.
예. 하여튼 뭐 조국 전 장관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서울대에서 직위해제됐지만 서울대학교 교원 보수 규정에 따라서 팔천육백만 원의 급여를 수령했습니다. 팔천육백만 원. 조국 전 장관한테는 적을지 몰라도 이제 저한테는 엄청 큰 비용입니다.
그럼요. 큰 돈이죠.
예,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